오늘은요, 복신 붙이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복신이란 무엇일까요? 복신이란 우리가 한자로 풀이하자면, 즉 숨을 복에 귀신신으로서, 즉 숨은 신이라는 뜻이죠. 용신이 없을 때 찾는 것으로 숨어있는 신을 꺼내 쓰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용신이란 것은 뭘까요? 용신이란, 즉 우리가 쓸용의 귀신신으로서, 즉 주신이라는 것은 이제 주체신을 뜻하죠. 문점의 사건, 목적, 당사자를 나타나는데, 예를 들어서 즉 우리가 아버님의 지병이 언제 나을까 하고 물었다면, 이때는 즉 아버지, 즉 부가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용신의 분류는 어떻게 될까요? 즉 형손 재관부 있죠? 이것을 타인점, 사건점, 천시점으로 나누어서 간단하게 정리해 봤습니다. 용신 분류에서 형효는 타인점에서 형제, 자매, 동서, 처남, 동업자 등을 용신으로 잡는데, 예를 들어 뭐 동생이 몸이 아픈데요 했을 때는 이제 형효가 용신이 된다는 얘기고요. 사건점에서는요, 손재, 탈재, 어떤 결의, 사기가 되는데, 내가 친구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내가 형제하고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해도 될까요? 이럴 때 우리가 이제 형제를 용신을 잡고요. 천시점은요, 우리가 여행을 간다거나 어떤 일을 도모하려고 할 때 어때요? 이 형효가 붙게 되면 좀 바람이 불거나 아니면 이제 구름이 하늘에 잔뜩 낀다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소녀가 용신일 때는요, 자식 또는 자손, 며느리, 사위, 제자, 종교인, 충신이 되는데, 우리 아이가 만약에 속을 썩인다거나 그랬을 때는 이제 소녀를 용신 잡는다는 얘기고요. 사건점에서는요, 내가 집에서 기르는 강아지라든가 이런 애완동물의 상태라든가 또 화초, 꽃, 아니면은 뭐 술, 또는 약재를 나타내는데, 이제 질병점에서는 어떤 약을 쓰면 좋겠느냐 했을 때 소녀에 붙은 것이 약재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내가 집에서 기르는 강아지가 지금 나를 어떤 마음으로 대하고 있을까요? 라든가 이런 거 물었을 때가 바로 이제 소녀가 용신이 됩니다.
천시점에서는요, 아주 쾌청한 날씨죠. 우리가 1월 성진이라고도 해요. 이럴 때 이렇게 그 소녀가 날씨점에 세효에 붙는다면 무조건 가셔야 되겠죠. 여행을 가도 아무 탈이 없어요. 굉장히 아주 기분 좋고 명쾌한 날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재성이 용신될 때는요, 남자한테는 이제 아내가 되고 처첩, 또 내가 고용하는, 내가 월급을 주고 지금 고용인으로 쓰는 분들, 이것이 이제 재가 용신이 되고요. 돈이라든가 재물, 음식, 상품을 우리가 이제 사건에서 보는데, 뭐 내가 반지를 잃어버렸다, 찾을 수 있겠느냐, 이럴 때 이제 재가 용신이 되고요. 내가 몸이 아파요. 뭐 때문에 내가 그 병이 났을까? 이럴 때 이제 재성에 있는 글씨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음식으로 봅니다. 천시점에서는요, 즉 소녀 다음으로 맑은 날씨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떠나거나 길을 나설 때 손이나 재효가 세효에 붙으면 길을 떠나도 되는 것이죠. 관효가 용신일 때는 여자한테는 남편, 또는 우리가 이제 귀신점, 집안에 어떤 탈이 난 것 같을 때 관효를 용신합니다. 사건에서는요, 직장, 어떤 조직이죠. 단체라든가 명예, 질병, 관재, 죽음을 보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몸이 많이 아픈데 왜 아플까? 이럴 때 이제 이 관효가 용신이 되는 것이죠. 날씨점에서는요, 좀 싸나운 날이 되겠죠. 천둥 번개가 치고 우레 또는 크나큰 재해가 올 수 있는 안 좋은 날씨라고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하면 돼요. 그래서 관효가 세효에 붙을 때는 우리가 여행을 떠난다거나 어떤 외부에서 하는 일을 추진하면 안 되겠죠. 부효가 용신일 때는요, 부모, 우덜은 또는 스승, 의사, 선배, 이제 보호자 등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사건에서는요, 문서, 계약서, 뭐 공부, 부동산, 차, 의류를 얘기하는데, 우리가 자동차를 사려고 한다 그럴 때는 이제 부가 용신이 될 수 있고, 또 우리 아이가 이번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느냐 이렇게 궁금증을 물을 때도 바로 이제 손과 부효를 같이 우리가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천시점에서는요, 비 또는 눈인데 여름에 가물었을 때 언제 비가 올까 염려될 때는 이제 부효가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복신을 찾아볼까요? 복신은 결국 오행 중에 비어있는, 즉 안 보이는 오행을 찾는 것이 바로 이제 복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비는 것, 내 문점이 용신이 될 때 찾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재물점을 쳤는데 재성이 없다. 그럴 때 이제 찾는 것이 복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복신을 우리가 찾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수캐를 찾아야 합니다. 수캐라는 것은 우두머리 개죠. 수캐라는 것은요, 뭐 모양이 4개, 4개가 같은 걸 말하는데 왜 수캐일까요? 지금 내가 점을 쳤는데 용신이 없어요. 즉 목화 토금수 중 없는 오행이 있는 거죠. 우리가 검사 받으러 가면 병원에 가서 문진표 작성을 할 때 부모의 병력을 우리가 확인하죠. 유전적인 영향이 중요하다는 거죠. 수캐는요, 모든 오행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변화하면서 없는 오행이 생기는 거죠. 그때 그 원인을 나의 근본인 수캐에서 찾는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를 다니는데 지금 회사의 한 부서에 직원이 그만뒀어요. 그러면 내가 평사원이 내가 고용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의 주인인 사장님한테 보고를 해서 인원을 보충받는 원리라고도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캐 8개는요 꼭 외워두셔야 합니다. 그럼 우리 수캐를 찾아볼까요? 즉 푼상점이 나왔어요. 57번 개죠. 그래서 4개는 관상년이 되고 4개는 손화절이 되죠. 그래서 개의 모습을 보니까 초효와 즉 사효가 모습이 같죠. 이효와 오효는 다르고요. 또 삼효와 상효가 모습이 같아요. 이것을 우리가 이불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불은 어때요? 맨 아래에 있죠. 맨 아래에 있어서 즉 이불은 3세가 되고 상효에 응효가 붙습니다. 근데 내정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 네 쾌를 가지고 본궁을 잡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네 쾌 모습이 어때요? 즉 관상년이죠. 그래서 간토궁이 됩니다. 자, 이제 낙갑을 붙여볼까요? 네 쾌가 간토궁이죠. 그래서 간토는 병진이니까 진오신이 되죠. 또 액해는요 오손풍이죠. 즉 신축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초효부터 축해유 하니까 사효에 미사묘가 되죠. 그래서 곤토궁으로 가지고 우리가 육친을 붙였어요. 즉 형손재간부를 붙였죠. 자, 이제 수캐를 찾았어요. 자, 어떤 게 부족하죠? 즉 수인 재성이 안 보이죠?
이 점사가 재물에 관한 문점이라면 재성이 안 보이니까 수를 찾아야겠죠? 그래서 이 수를 찾기 위해서 우리가 누구한테 찾으라 그랬어요? 조상인, 즉 이 괘의 우두머리인 숙해에서 우리가 이 수를 불러와야 됩니다. 그래서 숙해의 낙갑을 적용해 볼게요. 지금 숙해를 보시면요, 이 괘가 지금 간토궁이라 그랬죠? 그러면 요 간토를 보시면 돼요. 그러면 간토가 진오신으로 해서 밑에 여기 있기 때문에 그냥 AK만 여기 술자인을 붙였어요. 그러면 지금 이 본궁에 없는 자수가 오효에 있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재성으로서 복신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연습해 볼까요? 이번엔 부효를 찾아볼게요. 35번 괘가 나왔어요. 그러면 네 캔은 우리가 소나절이죠. 네 캔은 이호중. 그래서 개의 모습을 보니까 초효와 사효가 다르고 이효와 오효가 다르죠. 삼효와 상효는 같아요. 이것을 우리가 1, 2불이라 그러죠. 그래서 1, 2불이 되면 여기 보시면 2호세 애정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2호의 세가 붙고 5효에 의이 붙습니다. 그래서 애정이라고 했다는 것은 AK의 모습, 그것이 바로 이화궁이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낙갑을 붙여봐야 되겠죠. 즉 내캐가 오손풍이에요. 그래서 오손풍은 손목 신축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초효에 축해유 이렇게 올려 붙이면 되겠죠. 그럼 AK는 이효중이라 그랬죠. 3번. 그래서 이화는 기묘. 그래서 묘를 충하는 것이 항상 사효에 붙어서 유미사가 됩니다. 육친을 붙여볼게요. 화로 우리가 토를 보면 파생토에서 어때요? 손, 관, 제재, 손, 형대죠. 자, 여기서 보니까 없는 게 있죠. 즉 부효가 없어요. 그럼 부효를 어디서 찾는다 그랬어요? 즉 이화 본궁에서 찾는다 그랬죠. 그러면 이화는요, 여기 있죠. 그래서 묘축해, 즉 유미사가 되죠. 그래서 부효를 찾아보니까 초효 맨 아래에 묘목이 부효가 되죠. 그래서 복신은 초효에 있는 묘목이 됩니다. 이번엔 복신을 손과 재성을 같이 찾아봐요.
내산소가가 나왔어요. 즉 47번 괘죠. 그래서 내캐가 7번 간상년이 되고 예캐는 4번 진하련이 됩니다. 그래서 괘의 모습을 보니까 초효와 사효가 다르죠. 2효와 5효가 같고 3효와 상효가 달라요. 이런 경우를 1, 3불이라 그러죠. 그래서 1, 3불은요, 여기 있죠. 즉 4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초효가 응효가 붙습니다. 즉 내반을 하라 그랬어요. 내반이라는 것은 이 간토궁을 괘의 모습을 바꾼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태금궁이 됩니다. 낙갑을 붙여볼게요. 내캐가 칠간산이죠. 그래서 칠간산에서 간이산은 우리가 간토병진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내캐가 진오신이 되는 것이고 예캐는요 진목이죠. 그래서 4번계 즉 진목은 경자라 그랬어요. 그래서 자인진 오신술이 되겠죠. 우리가 육친을 붙여볼게요. 태금으로 해서 금으로 해서 즉 토는 부가 되고 오는 관이 되고 신은 같은 금이니까 형효가 되고 화극금해서 사효는 관, 같은 금은 형효, 상효의 술토는 토생금하니까 이제 부효가 되죠. 자, 이 괘에서 어떤 것이 안 보이죠? 금이 극하는 목이 없고 금이 생하는 수가 없죠. 그러면 우리가 목수를 찾아봐야 되겠죠. 목수를 찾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태금궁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태금궁을 보니까 되어 삼효축 해유미가 있죠. 이효에 즉 묘목과 사효에 해수가 보이죠. 그래서 금 입장의 묘는 재성이 되는 것이고 금 입장의 수는 소녀가 되죠. 그래서 이효와 사효에 복신이 있는 것을 우리가 찾았습니다. 자, 다음은요, 관효, 관성이 없어요. 우리가 지금 그 점을 쳤는데 뭐 명예점을 쳤다고 쳐봐요. 그래서 관효 찾는 것을 한번 해볼게요. 괘가 풍래이괘가 나왔어요. 그래서 네 캐는 우리가 진하련, 네 캐는 손화절. 그래서 괘의 모습을 보니까 1불과 4가 틀리죠. 그러니까 1효와 4효가 다른 모습이죠. 2효와 5효가 다르고 3효와 상효가 다르기 때문에 이것을 1, 2, 3불이라고 해요. 그래서 1, 2, 3불이 되면은요, 3효에 세가 붙는다 그랬죠. 그리고 상효에 응이 붙고요.
예캐는요, 애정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애정이라는 것은 저기 밖에 있는 손목궁을 그대로 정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본궁이 즉 손목궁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낙갑을 붙여봐야 되겠죠. 그래서 내캐에 있는 우리가 이걸 사진내라 그러죠. 그래서 진목은 경자 그랬어요. 그래서 내캐에 자인진이 붙고요. 예캐는 오손풍이라 그랬죠. 그래서 오손목은 신축이 되기 때문에 축해유해서 축을 충하는 미가 사효에 붙어서 미사묘가 됩니다. 여기다 우리가 육친을 붙여야 되겠죠. 즉 목을 기준으로 해서 초효가 수생목을 하죠. 그래서 어때요? 부효, 형효, 재효, 재효, 소녀, 형효가 붙습니다. 근데 여기에 뭐가 안 보이죠? 없는 오행을 찾아보세요. 즉 목을 극하는 금이 안 보이죠? 그래서 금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손목궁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손목은요, 축해유 미사묘로 돼 있죠. 그러면 금이 어디에 있어요? 사묘에, 즉 세효에 있는 것이 관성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용신이 없을 때 관효가 세효에 숨어있는 복신을 찾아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복신 찾는 법을 배워봤죠. 용신이 없을 때 육효점을 쳤는데 그 없는 오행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당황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당황하시지 않아도 돼요. 복신은요, 숙해에서 찾기 때문에 반드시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복신의 작용이 어떻게 일어나는가는 우리가 차후에 알려드리고, 오늘은 복신의 찾는 법, 이것만 잘 연습하셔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